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식식브로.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가 무엇을 할지 알고 있으세요?
식식맘입니다. 네.
이제 네, 이거 두 개를 리뷰를 할 거예요.
오늘 커피 맥심, 네. 네.
근데 이제 저희가 리뷰를 하면서 수수께끼를 낼 건데 이 두 커피의 차이점은 과연 무엇일까요?
마일드, 라이트. 부드럽고. 글쎄요, 모르겠네요.
라이트 무슨 뜻인지 알아요?
네.
<laughs> 뭐예요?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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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이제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한번 먼저 마시는 게 낫죠.
예. 예.
마시면서 이야기를 하고, 어, 엄마는 라이트를, 저는 마일드를.
네.
평소에 자주 드세요?
저는 원두커피를 좋아하는데 하루에 한 잔 정도는, 한 잔에서 두 잔은 마시는 것 같아요. 사- 고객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음, 그러니까 마일드를 많이 마시세요?
예.
이거는 음, 물을 기호대로 한번 따라봐 주세요.
라이트는 안 마셔보고 마일드를 많이 마셔요. 예. 네. 제가 그래서 컵을 갖고 왔어요. 요즘엔 이렇게 컵 자기 자기 치, 치, 어, 기호에 맞게, 예, 많이 적게 부드럽게 연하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눈금이.
음, 기호에 맞게. 음,
그래서 저는 연하게 마시는데 이 정도 부으면 너무 많을 것 같고 보통으로 하겠습니다. 네.
여, 여기도 물 부어주세요.
네.
네, 이게 라이트.
라이트.
음, 이게 이제 마일드. 그럼 저는 마일드를 한번 마셔볼게요. 라이트를 드시고.
예, 저는 안 마신 라이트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음,
음.
어떠세요? 저는 달아요. 달고 약간 그냥 옛날 옛날 커피 느낌? 텁텁함도 조금 있고.
되게 부드러운데요. 밀크같이럼 부드러운 느낌이 나네요.
저도 한번 그거 한번 마셔볼게요.
음, 부드럽습니다.
둘 다 텁텁함은 조금 똑같은 것 같은데 달달함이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얘가 조금 더 달고, 제가 마셨던 게 조금 더 달고, 라이트는 조금 덜 다른 느낌?
아, 그러네요.
음,
네, 맥심이 더 단 느낌이 많이 나네요.
그러면 이제 마셔서 평가도 해보고 이제 한번 믹스커피를 한번 볼게요.
네. 아, 네.
이제 여기 겉에 있는 거 먼저.
네, 이제 성분을 한번 볼게요.
네.
이제 분홍색이 라이트고 초록색이 마일드인데, 음, 어느 부분이 다른 것 같으세요? 저는 네,
중량도 차이가 나고요. 커피? 커피 성분도 십삼 점 오십오 퍼센트인데 십삼 점 삼 퍼센트네요.
음, 칼로리는 똑같아요. 오십 칼로리, 오십 칼로리인데 중량이 라이트가 십일 점 팔 그램이고 이제 마일드가 십이 그램이라는 건데 들었을 때 뭐 차이가 있나요?
예. 예. 예, 약간 무게감이, 예, 라이트가.
<laughs> 그게 느껴져요?
아까 저도 이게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요?
예.
그럼 이제 한번 부어봐 주세요. 성분을 실제로 한번 부어서 한번 봐볼게요.
네. 아,
라이트, 이게 라이트고
네.
이제 마일드를 그 옆에 부어주시면 돼요.
네. 좋습니다.
음, 저는 딱 봤을 때 카메라로는 잘 안 잡힐 수 있는데 얘가 조금 더 라이트가 조금 더 뭔가 누리끼리한 느낌이 있고요.
네. 네. 네.
마일드는 되게 하얗다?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노란빛이 돌죠? 그쵸? 배.
아,
커피가 더 알배기로 봤을 때, 예, 크고 작네요.
음, 아마 원두를 다르게 사용한다고 들었거든요. 약간 성분이 원두가 다르다고 해가지고 식었을 때 또 느낌이 다를 수가 있잖아요.
아, 아, 네.
이,
네.
이게 마일드네요.
마일드네요.
<laughs> 처음에 헷갈려가지고 몰랐는데
지금 바, 저도 지금 아까 이치가 지금 바뀌어서 제가 아까 라이트를 마셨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했는데 먹어보니까 딱 오더라고요.
오, 확실히 느끼네요.
이게 달달한 게 확실히 차이가 크네요.
마셔보니. 네, 그러네요.
음, 제가 처음에 이 두 가지의 핵심적인 차이점이 있다고 했잖아요. 핵심적인 차이점이 바로 영 점 이 그램이에요.
예,
이제 라이트가 마일드보다 영 점 이 그램이 설탕이 저-, 덜 적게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를 봐도 이게 마일드인데 마일드의 원재료에는 설탕이 들어가 있는데
아, 예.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당류가 이십오 퍼센트 감소되어 있다 써있고, 그리고 원재료에도 설탕이 이제 들어가 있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아,
그래서 핵심적인 차이점은 이 영 점 이 그램.
아,
그래서 저희가 느낀 그 단맛의 차이점도 이 영 점 이 그램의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아, 그렇네요.
그러면 만약에 이제 마지막으로 둘 중에 그러면 어떤 게 마음에 드세요?
네. 저는 그래도 마일드를 선호하는데 제가 피로감을 느꼈을 때 믹스커피를 마시는 편이에요. 한 잔의 그 믹스커피의 그 달콤함이 피로를 씻어주더라고요.
어,
근데 라이트도 부드러움과
그러면 고르라면 마일드를 고르겠다는 거죠?
아직까지는 마일드를 선호하네요.
음,
<laughs>
음, 저, 저는 애초에 잘 안 먹는데 저도 달달한 게 조금 더 좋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마일드를 고르셨으니까 제가 사무실에서 드시라고 <laughs> 마일드 한 박스를 <laughs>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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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이제 리뷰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